안녕하세요. 가온카라반 청주 본사의 본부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가온에서 준비한 5월 가정의 달 맞이 카라반 초특가 프로모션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 가온카라반은 영국의 Coachman, BAILEY, 그리고 독일의 LMC 카라반을 정식으로 국내에 수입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초특가 프로모션의 그 1탄으로 영국의 명품 카라반인 코치맨 카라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판매하는 카라반은 아카디아 575, 아카디아 660 엑스트라, VIP 675, 레이저 665 이렇게 총 4가지 레이아웃의 코치맨 카라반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카라반은 아카디아 575 카라반입니다. 500급의 원축 카라반이고요. 구조를 간단히 말씀드리면 후면부에 넓은 독립 샤워부스, 화장실을 갖추고 있고요. 그 옆으로 아일랜드 베드가 있는 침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부에는 이제 11자 변환 소파와 거실, 그리고 주방 공간이 함께 있는 카라반입니다. 이 아카디아 575 카라반의 가격은 저희가 정가에서 1120만원을 할인해서 4,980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카라반은 아카디아 660 엑스트라 카라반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시는 카라반이기도 하고요. 이 아카디아 660 엑스트라는 2.5m 광폭의 600급 투축 카라반입니다. 그래서 가장 넓은 실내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특징은 최대 6명까지 잘 수 있는 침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아카디아 660 엑스트라의 가격은 저희가 1,400만원을 할인해서 6,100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카라반은 VIP 675 카라반입니다. 이 카라반은 전에 설명드린 아카디아 575 카라반의 600급 투축 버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이 카라반의 가격은 정가에서 1,420만원을 할인한 5,980만원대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코치맨 레이저 665 카라반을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면 투축의 600급 카라반이고요. 이 카라반의 중앙 부분에 독립 샤워부스와 화장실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뒤쪽 안방과 앞쪽 거실 공간 양쪽에서 어디서든지 편리하게 화장실과 샤워실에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카라반입니다. 이 레이저 665의 가격은 저희가 무려 1,550만원을 할인해서 6,250만원대에 구매를 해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코치맨 4종 레이아웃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프로모션 가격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코치맨 카라반들을 저희 국내 많은 유저분들이 좋아해 주시는데 약간 높은 금액대에 이제 구매를 망설이시는 분들이 있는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저희 가온에서 준비한 초특가 프로모션 기간에 한번 코치맨을 실제로 보시고 자세하게 견적 상담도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제 초특가 프로모션 2탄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